안녕하세요. 친절한 축자씨입니다. 오늘은 맨유랑 아스날 클럽 selection이 나오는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각 선수들마다 조금 평가를 간단히만 해보고 어떤 선수를 좀 뽑으셔야 하는지 분석을 해드릴게요. 일단 맨유입니다. 맨유는 데헤아, 부페 좋은 선수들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일단 데헤아는 만렙이 99를 찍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다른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이 선수가 특이하게 더 이렇게 뛰어나다는 점이 없기 때문에 B 정도를 줬습니다. B. 일단은 이 클럽 selection은 클럽 단일팀 맞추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나 팬심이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완전히 제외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고요. 객관적인 평가만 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두 번째 브루노 페르난데스인데요. 브루노 페르난데스인데 키 괜찮고 2선 침투예요. 그리고 스탯도 잘 달려있고 드리블 돌파가 찍혀 있고요. 그래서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좋은 어떤 공미 자원들이 꽤 많기 때문에 한 B 플러스 정도를 줬습니다. B 플 정도 줬고, 이 중에서는 뭐 뽑으셔도 괜찮다라는 선수고, 그 다음은 래시포드예요. 래시포드 같은 경우에 이번에 완전 먹여 살렸잖아요. 속도도 엄청 빨라졌고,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뽑으셔야 됩니다. 뽑으셔야 돼요. 드리블 돌파도 플러스로 잡혀있기 때문에 래시포드는 A다. A. 그래서 래시포드는 뽑으시면 잘하신 거고, 얘네 둘은 뭐 놓쳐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부패야 뭐 계속 나올 거니까. 그리고 이번에 이적한 반더빅입니다. 반더빅 같은 경우에는 2선 침투고 키 181에 23살, 좀 투박한 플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반적으로 그 스탯이 잘 뽑혀 있어요. 그래서 반더빅도 저는 A를 줬습니다. 반더빅도 뽑으시면 잘 쓰실 수 있다. 약간 키 작은 굴리트 느낌이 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앙토니 마샬입니다. 마샬 같은 경우에는 슈조가 달려있죠. 슈조가 달려있어서 최고의 어떤 자원으로 쓸 수 있고, 원터치 패스, 원터치 슛 다 달려있고 그래서 좋고요. 후반 투입하면 미친놈입니다. 진짜 대박이고 속도도 엄청 빠르니까 얘는 지난 시즌부터 해서 A 뿔입니다. 약간 뭐 굳이 따지자면 홀란드랑 비교할 수 있을 만큼 좋은 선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린델레프는 키는 괜찮고 뭐 패스 스탯도 좋은 선수인데 뭐 나쁘진 않지만 속도가 좀 느리다. 그런 점에서 B-를 줬습니다. 얘는 뭐 뽑으시면은 아, 내가 그냥 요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선수 뽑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나 센터백 자원 필요하신 분들은 있으면 좋죠. 스킬은 잘 달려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루크쇼입니다. 루크쇼 같은 경우에는 귀한 레프트백 자원이고 속도가 빠르지가 않아요. 엄청 빠르진 않고 그렇다고 뭐 완전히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수비가 특출난 것도 아니고 공격이 특출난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무난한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그냥 B0를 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맥토미니. 맥토미니도 키가 아주 크고 맨유 성골이잖아요. 패스 스탯도 잘 달려있고 인터셉트도 달려있고 산소 탱크인데 좀 느려요. 느리고 다른 어떤 패스 그 스탯이 막 좋진 않기 때문에 그냥 얘도 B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명 중에 1명이 나온다면 아주 잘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무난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의상 맨유는 1뽑 하고 가겠습니다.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2번? 오른발 렌델로프인가요? 예, 제일 안 좋은 애가 나왔다고 보시면 된다 했죠? 예, 그런 애가 나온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자, 이 서버를 증축을 해주던가. 그 다음은 아스날입니다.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바메양. 오바메양은 뭐 지난 시즌부터도 그렇고 지금 월클이죠. 월클. 공센이 99, 속도 99, 순발력이 97인가 8인가 찍고 슛 기술 다 달려있고 하니까요. 이 선수는 A뿔입니다. 무조건 뽑아야 한다. 그러면 선발로도 쓰실 수 있고 너무 좋다. 이번 작도 역습이 가능해요. 역습이 되게 좋은 어떤 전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꼭 뽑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은 라카제트. 라카제트는 패스가 굉장히 좋아요. 속도가 근데 엄청 빠르진 않지만 패스가 좋고, 문제는 이제 라인 브레이커인데 속도가 딸리니까 그냥 무난하다 라는 측면에서 B뿔, 그냥 B뿔 줬고요. 레노는 보진 않겠습니다. 만렙이 99를 다 찍지 않기 때문에 골키퍼 스탯 그냥 B-를 줬고요. 그 다음에 윌리안은 속도 빠르고 발발발발 잘 뛰어다닐 거예요. 그리고 체력도 뭐 나쁘지 않은 선수고, 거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좀 chasing이 달려 있어서 수비적인 역할도 좀 해주는 윙 스트라이커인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이제 윙들의 너무 좋은 자원이 많아졌다. 그래서 그냥 B뿔 정도 줬고, 그 다음에가 이제 세바요스입니다. 세바요스는 나이 어리고 공 잘 차죠. 잘 뿌려주고, 패스 스탯도 좋고, 어떤 드리블 속도라던가 볼컨도 엄청 좋은데, 문제는 속도가 느려요. 엄청 느려서 이번에 그래도 등지기라던가 그런 게 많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어서 좋아져가지고 얘를 잘 쓰시는 분들은 좋겠는데 손을 많이 탈 것 같아서 그냥 B뿔, 나쁘지 않은 자원이에요. B뿔 드려줬고, 베예린은 뭐 속도가 엄청 빠르죠. 속도가 거의 99에 근접하는데 수비가 좀 아쉬워요. 수비적인 스킬이 좀 달려 있었으면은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으나 그냥 B0. 마갈량이스, 이번에 새로 이적한 마갈량이스 나이 괜찮고 잘하죠. 왼발 센터백인데, 그러나 얘도 나머지 다 패스도 괜찮고 헤딩도 괜찮고 한데 속도가 좀 느려요. 문제는 속도가 느린데 강한 압박이기 때문에 한번 튀어나갔을 때 제대로 이렇게 방어를 못한다고 하면은 뒷공간이 허물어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얘도 그냥 B뿔, 좋긴 한데 약간 캠벨 하위 호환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나일스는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쓸 수 있지만 그냥 속도만 엄청 빠른 그냥 C급 선수다. 아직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스날도 예의상 1뽑 하고 가겠습니다. 자, 과연 좀 마갈량이스가 좀 궁금해서 마갈량이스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6번이면 세바요스인가? 마갈량이스? 오, 마갈량. 네, 제갈량보다 좋다는 마갈량 나왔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클럽 셀렉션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뭐 오바메양 아니면은 뭐 마샬, 래시포드 이 정도 3명 정도만 뽑으시면은 이번에 잘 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필요한 자원들을 뽑으시면 그게 가장 좋죠. 좋기야. 그런데 어쨌든 뭐 센터백들이나 그렇게 A급, 특 A급들이 안 나왔다는 점 좀 아쉽고요. 이번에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선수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